안녕하세요. 권기창TV입니다. 오늘은 안동 중앙 신시장에 나와봤습니다. 지금은 저녁 8시 25분입니다. 이와 같이 가게는 모두 문이 닫혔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적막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8시면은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술을 한잔하고 여유를 즐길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전통시장은 모두가 문이 닫혀져 있고 식당가에도 사람이 없습니다. 전통시장은 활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밤에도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시장, 전주 남부시장, 야시장에는 밤이 되면은 낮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낮은 낮대로, 밤은 밤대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콘텐츠를 만들어 줘야만 됩니다. 이곳에서 작은 노래자랑, 작은 음악회, 작은 전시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최해서 사람이 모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천장의 아케이드를 보니 라스베가스의 거리가 생각이 납니다. 라스베가스의 구도심에는 저 아케이드를 미디어 파사드로 연출해서 저녁 시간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구경을 하고 그로 인해서 상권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내야만 전통시장에 사람이 모입니다. 과거의 명성을 반드시 되찾아야만 합니다. 안동시장에는 북부지역 전체의 주민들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처럼 적막이 흐르는 시장으로 변모해 버렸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전통 신시장이 과거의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함께 고민을 해보도록 합시다.